오늘 저 하늘타리 요양원에서 찬양을 하셨는데 그 감동이 어떠셨어요?
감동이요? 며칠 전에 교통사고로 죽을 뻔했었거든요. 그런데 이재학 목사님이 밀쳐서 살려내는 바람에 살았잖아요.
예, 예,
그 1초의 차이로 죽을 수도 있었거든요.
예.
그래서 이거 살아있을 때 하루하루 더 기뻐하고 생명에 대해서 감사하고 살아야겠구나라는 생각했어요. 진짜 뭐라고 해야 되나?
빨리 일어나 움직여 빨리.
그래서 찬양할 때도 더 녹음 따고 있어요.
아, 녹음하고 있는 거야?
찬양할 때도 울 뻔했어요.
아, 그랬어요?
찬양하다가 살아있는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.
예, 그래요. 감사합니다. 예.
내가 참 지식과 믿음이 있어도 아무 소용없으니 산을 옮길 믿음이 있어도 나이는 모든 것 좋을지라도 나 자신 낮추어도 아무 소용없네, 소용없네. 사랑은 영원하네.
이거 잡아봐, 이거 잡아.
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자랑치 않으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불의 기뻐하지 아니하리. 내가 처사에 말한다 해도 내 맘에 사랑 없으면 내가 참 지식과 믿음이 있어도 아무 소용없으니 사랑의 믿음이 있어도 나이는 모든 것 좋을지라도 나 자신 낮추어도 아무 소용없네, 소용없네.
하나님께 영광입니다.
치유 찬양하며 많이 꺼졌습니다.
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옵소서. 우리가 영으로 찬양합니다. 감사해요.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란 걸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걸 고마워요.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떠나리라. 당신을 사랑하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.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감사해요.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란 걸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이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걸 고마워요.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. 당신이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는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, 당신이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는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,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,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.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. 언제나 주님 너를 찬양하며 따라가리. 시험을 당할 때도 슬픈 승리를 이루라. 이 길을 주가 지켜주신다. 어느 밤에도 주의 발길이 인도하여 주신다. 뜻하신 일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.
사랑의 말씀들이 나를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채우신 길을 뒤돌아